어머나, 이렇게 큰 터널은 처음 봤어요. 집사님, 이거 어디서 사신 거예요?
이케아요.
아, 이케아에서 이런 걸 팔아요?
네, 애기용품인데 엄청 좋아.
아, 사람 애기.
네네네.
어린이용.
어린이용.
네, 엄청 좋아해요.
어머나, 나 이렇게 큰 그 터널은 처음 봐가지고 물어보니까 이케아에서 사람 애기 용품 파는 곳에 이게 이름이 뭘로 들어가 있을까?
터널. 그냥 아기 터널 뭐 베이비 용품.
아, 그냥 터널. 아기 터널. 이야, 너무 좋아요. 너무 이게 진짜 딱 마음에 든다. 우리 애들도 좀 이런 거 이렇게 큰 거 하면 참 좋겠네. 여러분, 너무 좋죠? <laughs> 이케아에 판답니다. 어린이 용품점에. 아, 중성화 수술 위해서 중성화 수술하고 오면 우리 아이들 길고양이 조금 더 이렇게 케어를 하다가 방사를 해야 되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이 철제 격리장을 두 개를 연결을 시키니까 완전 대형 격리장이 됐어요. 저 이렇게 할 생각을 전혀 안 했거든요.
대형 호텔이야.
근데 와서 보니까 진짜 고양이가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넓어서. 그래서 그 대형, 그 저기 그 철제 격리장을 두 개를 이렇게 중간에 연결을 시키네요. 두 개를 연결을 시키니까 세상에 이렇게 넓은 격리장이 돼버렸어요. 이렇게 넓은 격리장이. 와, 정말 팁 하나 또 여기서 얻어갑니다. 보자.
어디 보자. 다섯. <laughs> 어디 갔어?
어머, 어머, 너무 이뻐. 너무 이뻐.
아우, 예뻐라.
어머, 둘이 닮았어.
안녕.
어머나.
괜찮아. 이거 놀래가지고.
너무 건강하고 너무 예뻐 보인다. 어머나. 이름 뭐야?
놀랬어, 놀랬어.
미니요.
미니.
미니.
어머나, 코에 하얀색 비율이 아주 대칭이 아주 잘 됐는데.
놀랬어. 또 속에 또 숨었다.
어머, 너무 이뻐.
아유.